이번 문제는 직업정보론 과목의 직업정보의 수집, 분석 단원에서 출제되었습니다. 문제. 아래에 주어진 예시를 보고 다음을 계산하시오. 배점은 6점입니다. 만 15세 이상인구수 3,598만 6천명, 비경제활동인구수 1,471만 6천명, 취업자수 2,014만 9천명, 자영업자 564만 6천명, 무급가족종사자 168만 4천명, 상용근로자 611만 3천명, 임시근로자 448만 1천명, 일용근로자 222만 5천명. 1. 실업률은 단, 소수점 둘째 자리에서 반올림하고 계산하는 과정을 제시하시오. 2. 임금근로자수는 출제 연도는 24년도 1회차, 22년도 1회차, 20년도 4회차, 19년도 3회차, 18년도 1회차, 17년도 3회차, 15년도 3회차, 2회차, 1회차, 14년도 2회차, 11년도 3회차, 10년도 3회차, 2회차, 10년도 1회차에 출제되어 최근까지 14번 출제되었습니다. 정답은 1. 실업률. 계산식 문제는 구하는 순서가 제일 중요합니다. 여기서 실업률을 구하기 위해서는 먼저 경제활동인구 수를 구하고 그 다음 실업자 수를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 실업자 수를 경제활동인구 수로 나누고 100을 곱해주면 실업률을 구할 수 있습니다. 경제활동인구 수는 15세 인구수 마이너스 비경제활동인구수 3,598만 6천명 마이너스 1,471만 6천명. 경제활동 인구수는 2,127만 명. 실업자 수는 경제활동 인구수 마이너스 취업자 수 2,127만 명 마이너스 2,014만 9천 명. 실업자 수는 112만 1,000명. 실업률은 실업자 수 나누기 경제활동 인구수 곱하기 100. 112만 1,000명 나누기 2,127만 명 곱하기 100. 5.27033%. 따라서 실업률은 약 5.3%입니다. 계산 문제 그렇게 복잡하지 않죠? 2. 임금근로자. 임금근로자는 상용근로자 플러스 임시근로자 플러스 일용근로자. 611만 3천명 플러스 448만 1천명 플러스 222만 5천명. 임금근로자는 1281만 9천명.
이 문제는 계산 문제로 포기하지 마시고 식을 이해하고 있으면 간단히 해결됩니다. 교재의 계산식 정리 페이지를 참조하세요.